오늘의 소식은 T1 우승 스킨에 대한 제작 과정입니다. 왜 디자인이 이렇게 되었는지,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역대급 극찬을 받으며 성공적으로 공개된 2024 T1 월즈 스킨, 라이엇이 전달해 주기를 이번 스킨의 핵심 테마는 무게를 견뎌낸 챔피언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승리한 팀이 아니라 엄청난 기대와 압박을 이겨낸 팀이었기 때문에 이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게 바로 왕관, 기사, 권위를 담은 유럽 중세 판타지 콘셉트였다고 하죠. 이제 선수별 디자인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우스 선수는 번개의 신 제우스 이펙트를 미니 나르에 녹였다고 합니다. 이어서 변신 후에는 거대한 힘과 짐승 같은 위압감, 번개가 흐르는 느낌을 주고 싶었고, 개인적인 반영 요소는 월즈 트로피를 들 당시 머리에 박았던 사건을 귀환 모션에 반영했으며 안경이라는 요소도 추가했다고 하죠. 다음 오너 선수는 오너 선수가 끼고 다니는 목걸이를 바이의 건틀렛에 반영했으며 시그니처인 유니폼을 어깨에 걸치는 모습도 귀환 모션에 요청을 하여 반영됐다고 합니다. 특히 오너 선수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최대한 스킨에 넣고 싶었다고 하죠. 다음 페이커 선수의 요네는 2024 월즈는 디펜딩 챔피언의 자격으로서 묵직한 느낌을 주고 싶어 그림자 같은 부분에서 이러한 느낌을 많이 주려 했고, 팀의 날카로움을 나타내기 위한 뾰족한 느낌 추가, 또 트로피 같은 경우 서사가 담겨있는 월즈 트로피를 요청했었다고 하죠. 다음 구마유시 선수는 스킨 전반에 회색과 흰색을 활용하길 원했으며 디자인은 유럽 조각상 같은 조형적인 느낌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특히 전체적으로 이번 스킨 시리즈가 무게를 견딘 자의 이야기인데 단지 이미지나 스킨 쪽으로만 표현했으면 좋겠다는 의견과 붉은 느낌을 선호했다고 합니다. 또한 라이엇이 바론 스틸, 크루아상 같은 요소도 잘 살려주었다고 하죠. 다음 케리아 선수는 간지, 멋짐, 진지함, 스타일리시한 마스크 느낌을 원했다고 하며 한층 올라간 어깨 장식의 뾰족함에 포인트를 주고 무기 장식도 더 날카롭고 긴 무기를 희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이크가 살생부를 펼칠 때 가지고 있는 Easter egg, 궁극기 시전 시 T1의 상징을 볼 수 있는 붉은 느낌의 이펙트 등 여러 요소를 추가했다고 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이쁘게 나왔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커 선수의 프레스티지 사일러스는 숨겨진 비하인드로 이번 스킨에 처음으로 양쪽 팔의 사슬이 서로 다르다는 비밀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또한 최대한 어둡고 위협적인 느낌을 살리려고 했으며 귀환 모션에는 왕관이 불타며 해방되는 듯한 액션도 사일러스의 멋을 표현해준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죠. 정말 역대급으로 출시된 T1 스킨. 여담으로 이번 스킨에는 구마유시 선수의 의견이 스킨 제작에 있어서 큰 영감을 주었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이번 스킨의 비하인드로 그간 책정되어 있던 수익 배분은 기존 20%에서 30%로 증가했다는 소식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스킨 수익의 30%가 선수, T1 및 e스포츠 생태계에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죠. 자, 9월 11일 목요일에 출시 예정인 2024 T1 월즈 스킨, 그 전에 가격이나 등급 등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